자, 아, 그거 해보자. 그래. 야, 그러면,
나 저 짤 필요했는데 저 가져가야지.
야, 그렇게 하자. 내가 지금부터 시간을 5분 줄게.
어허.
5분 줄 테니까.
오늘따라 전화 더럽게 안 오네, 진짜로.
자, 지금부터, 아, 여보세요, 재민아?
예.
자, 지금부터 짤방 콘테스트. 각자, 그러니까, 룰 알려줄게. 순서를 각자 정해가지고, 한 명이 사진을 딱 하나 올려. 그럼 내가 5초 동안 참으면 패스고, 5초 안에 내가 빵 터지면은 포인트를 생기는 거야. 그렇게 해서 포인트, 아니, 이렇게 드립으로 웃기는 것도 가능해.
빵빵 터자.
근데 포인트가 가장 많은 사람이 만든 괴식을 내가 1000명대 먹을게.
어떡해, 나 다 날라갔는데, 짤.
아니요.
그러니까 자, 그럼 지금부터 제 1회 짤방 콘테스트
우리 겁나 맛있게 해주자. 막 랍스터 위에 연유 뿌려갖고.
<laughs> 시작합니다. 우선 자, 첫 번째
좋네.
으,
선수 박도기 선수. 난 간단하게 자기소개.
예. 안녕하세요. 아, 뭐 개소리야. 안녕하세요. 저는 도키라고 합니다.
일단은 그 누에님이랑 우템이랑, 아, 판다는 그 영상, 아무튼 도기는 아마 내 유튜브 영상 첫 출연일 텐데, 뭐 자기소개 끝이야?
허.
뭐 간단하게 더 얘기해보지?
저는 민수와 맨날 싸우고요.
네, 그 우템이가 민수예요.
잉.
일단 민수는 누구 캐릭터를 따라했고요.
개소리야, 미친놈이.
예전 캐릭터 따라맞자! 조용히.
아, 지랄 좀 하지마, 씨발놈아.
아, 맞잖아!
아,
아무튼 자, 그러면 자, 우선 박도기 씨 준비됐습니까?
네.
올려주세요.
민수와 연탄형이라는 짤입니다.
오케이, 일단 제목 써주세요. 자, 숫자 세주세요.
저 밑에 출처 뭐야?
1, 2, 3, 뭐요? 7, 어?
출처.
아.
이게 내가 마이크 껐다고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5초 동안 내가 뭐 가나다라 마법사를 하든가 할게.
ASMR로 하자. ASMR로 하자.
알았어. 가나다라
겨털 빠져나온 거.
마바사. 아, 이 정도는 뭐 가뿐하지. 오케이, 도기는 현재 0점.
<laughs> 실제 짤 아니야? 실제 짤 아니야?
으.
야, 누에님이 기겁한다.
아우,
거기야,
자, 아무튼 자,
아우,
방송이랑.
다음 김우템. 자, 쌀방 제목 뭐죠?
나? 짤방 제목이요.
예.
어벤져스 영화 관객수를 보다 돌파한 겨울왕국.
뭐 일단 해보세요.
빵빵 뚜자.
잠깐만, 여기 통화방 어디니?
난 짤 준비됐어.
후, 조금, 이거는 조금 위험했어. 조금 위험했어. 1, 2, 3, 4, 5. 오, 조금 위험했어. <laughs> 이거 좀 위험했다. 오케이, 나 넘어가서 일단 패스. 자, 다음. 판다. 아니야, 판다, 판다,
누에님 아니야?
아, 예.
판다.
한다, 오케이.
예, 간단하게 내 짤방 제목.
작품 이름은 닮은 꼴 찾기입니다.
닮은 꼴 찾기. 오케이, 올려보세요.
저거 뭐야?
저거 시동 영화 그거 아닌가?
저 마동석 아니야, 마동석? 마동석.
마동석 시동.
아니, 저기서 저게 보인다고?
와, 이거 뭐야? 필살기지.
아, 저거 <laughs> 다 먹고 찾기 해서 연탄이가 다 먹고 찾는 건가 했어. 처음에 보고 처음에.
야, 씨. 야, 야, 야. 야, 일단 판다 1점.
와, 개오진다. 필살기.
아,
개싸부진다. 다음 누에님.
나 물 마셨으면 또 뿜을,
스토리텔링 가능한가요? 제목이 아닌?
스토리텔링 가능합니다. 해보세요, 누에님.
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살 거예요.
네.
근데 원래는 엄청 비싸잖아요.
그렇죠.
근데 10,000원 이하인 파는 데가 있는 거야.
어,
그거 저 살려고요. 엄청나게 혜자잖아요.
나도 살래.
말도 안 되지. 어. 오, 위험했다. 이거 좀 위험했어. 아,
아깝다.
저 살래.
위험했어. 일단. 자, 현재.
저거 똑딱이면 닌텐도 스위치 거지? <laughs>
10,000원 이하 개해자템.
자, 일단, 판다 1점. 자, 잠깐만, 나 물 좀 마시고.
다음 난가?
<laughs>
아, 오케이.
연탄이 군대 간다 했지?
자, 짤방 제목 얘기하고,
접니까?
예, 넙니다.
예. 예, 짤방 제목은 과일로 코스프레하기.
예. 무슨, 뭐 코스프레?
과일로 코스프레하기.
<laughs>
개떡띠.
아, 이딴 걸로 웃는다는 게 너무 짜증.
개떡띠. 개떡띠. 아, 근데 너무 똑같다. 형, 근데 형 저 옷 잘 보면은 검은 비닐하고 흰 비닐이다?
이게 비닐이야, 진짜.
<laughs>
저 두리안 저거 냄새 오질 텐데.
씨, 나 두리안 먹어봤잖아, 베트남 가서.
개쩐다.
<laughs> 비닐이야, 씨.
맛있든?
아, 야, 이거.
저거 안에 무슨 닭가슴살처럼 생겼는데.
아, 나 그 크림 같은데, 크림, 완전. 자, 일단, <laughs> 자, 독이 했고. 자, 그 다음, 김우템.
예, 제목은 연타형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데스티니입니다.
네, 연탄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데스티니. 올려보세요.
저건 좀 빡치는구만.
이거 왔는데.
자, 확대를 해서 오늘 밤 저 혼자예요. 외로운데 같이 있대 해주시면 안 되나요? 그거니 <laughs> 와, 씨, 잠깐.
웃네.
왜 길어? <laughs>
야, 나 지금 <laughs> 잠깐 얘들아, 좀만 쉬었다 하자. 나 지금 너무. 자, 잠깐만. 야, 나 이 악물고 좀 필요하다. 지금 시끄럽다고 이거 혼낼 뻔했다. 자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판다 해봐.
맞아.
예.
어?
판다 해봐.
저는 발가락에 문지방에 발가락이 찍혔을 때의 표정입니다.
<laughs> 문지방이 벌써 웃긴데, 잠깐만. 자, 시작해보세요.
이거 다 판다 이길 것 같은데, 이거.
<laughs> 아니, 이건 너무 반칙이다.
난 저런 잘 없는데 어떡하지?
저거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
나도 저런 짤은 없는데, 어떡하지?
저 스타킹으로 <laughs> 너무
자, 일단 현재 각자 점수 챙기고 있지?
나 빵점이야.
저 어떻게 한 거야?
자, 일단, 자, 노예님.
저 그거 그림 그릴 때 저 이렇게 되거든요.
예.
보세요. 나 이거
우와!
저 솔직히 연탄이 그려준 그림 연습장 맨 앞장에 저런 그림 있어요. 저 근육은 연습하는데 얼굴은 못 그리겠더라고. 아니 근육은 저 디그다도 저렇게 그릴 수 있거든요.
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
근데 디그다 머리는 그대로인데 몸은 저렇게 그릴 수 있어.
자, 중간 점검합니다. 지금 각자 몇 점인지 써주세요. <laughs> 각자. 야, 이거. 아, 나 이거. 야, 이거 낮에 할걸, 이거를. <laughs> 밤에 하니까 너무 힘들다. 네, 도기님, 내 제목이랑 말하고 내가 올리라면 올려.
응?
오케이, 해봐.
제목은 딱딱한 아이스크림.
예. 딱딱한 아이스크림. 잠깐만. 준비하고. <laughs>
아니.
아니야, 야, 준비하고 올려달라고 할 때 올리라고. 나 준비가 안 됐어, 마음에. 아씨. 도기 몇 점이야, 지금? 오케이, 알겠어. 자, 야, 올리라고 할 때 올려. 나 마음의 준비가 안 됐거든, 아직. 자, 일단, 자, 김우템.
네?
해봐. <laughs> 저거, 진짜 이거 뭐냐고.
머리 메고 현타온 연탄형.
머리 메고 현타원. 아, 이번 건 그렇게 재밌을 것 같진 않네. 올려봐. <laughs>
그냥 다 터지시면 어떡해요?
아니, 잠깐만. 나 진짜 참으려고 했는데, 진짜 참으려고 했는데, 이거.
근데
아니. 야, 내가 원래 웃음 포인트가 예상 못한 거에 빵 터지는 타입이거든? 근데 니네들은 기본적으로 너무 4차원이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어가지고 예상을 할 수가 없어.
아, 난 이미 짤 준비됐어.
야, 나는 아까 닌텐도 스위치도 지금 진짜 이 악물고 참았어. <laughs>
자, 저 준비됐습니다.
닌텐도 스위치 다시 열심히 준비했는데.
자, 그 다음 판다.
어, 이거는 발바닥으로 레고를 밟았을 때 표정입니다.
발바닥으로 레고를 밟았을 때 자꾸 뭐 고통 시리즈네. 이게 예상됩니다. 자, 해보세요.
아, 주먹은 좀.
아니야, 아, 중복은 아이.
아, 미묘하게 달라요, 사람이.
아, 다른 건 알겠는데 이거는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습니다. 네, 솔직히 예상했어. 자, 패스 이번 건.
다음 저예요.
잠깐만, 자, 그러면 지금 다 누에님 빼고 다 2점인 거지 지금?
에.
판다건 패스했으니까. 진짜 숨. 야, 진짜. 자, 누에님 let's get it.
아, 나도 모르겠다.
씨발, 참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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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을.
모르겠어.
연탄이 형, 연탄이 형.
넘어갔다. 패스.
연탄이 형, 위에 얼굴을 여 아래다 붙이면 제일 좋을 것 같아. <laughs> 되게 요염할 것 같아.
와, 와, 겁나 멋져.
아, 다음은 전가요?
잠깐만, 잠깐만. 중간 점검. 잠깐, 지금 약했다.
아,
약했어, 약했어, 약했어. 자, 다음 판다.
어, 제목은 나는 오늘도 눈물을 흘린 달입니다.
아, 이거 뭐 예상 가. 일단 해보세요.
뭔가 계기해, 저거.
내가 빵 터졌다.
<laughs> 인정.
아, 저거, 씨.
야, 저 새끼는 진짜 왜 뭐가 된 거야?
저거 뭐야, 저거.
<laughs> 진짜 저거는 뭐냐?
어떻게 갖고 있어?
<laughs> 아니, 나는 뭐 예상이 안 돼. 저 새끼 패턴이. <laughs> 자, 다음 누에님.
전 신과 함께 창조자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.
어? 어.
노돌리다.
<laughs>
저 여기 천장 위에서도 바라보시는 이 눈빛을 보세요.
<laughs> 잠깐만, 두 번째.
무서운데.
주호민 <laughs> 작가님이요.
인정. 야, 솔직히 첫 번째 거는 그냥 버틸만 했거든?
20점.
근데 두 번째에서.
날 바라봐주는 주호민 작가님을 보세요. 얼마나 스토리가 빵빵 터져.
야, 중간 점검, 중간 점검.
이제 히오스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다
자, 자, 야, 역전
뭐야,
터뜨리려고.
찬스야.
저거.
이거 5점 바로 줄 거기 때문에.
우와. 전 마지막에 하겠습니다.
아, 아니, 무작위야, 무작위, 무작위. 그냥. 나 빵 터지면 끝이야, 거기서.
아, 음.
나연,
아, 사진 잃어버렸어.
뭐야, 이게.
핫대에서 읽어.
오효, 오늘은 초 럭키한 날이다제. 그 설렁지형을 사왔노니, 낮에서 뭐.
아싸, 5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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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사람들 그 하나씩만 더 보자. <laughs> 야, 이거.
아니, 사진을 잃어버렸어.
야, 야, 짤방만 보면 진짜 이게 뭔 내
인수분해.
<laughs>
와, 저거 어떻게 한 거야, 저거.
나도 5점이다.
야, 글이 더 웃겨. 글이 더 웃겨. 아, 이거 조커병 걸리겠네, 이러다가.
어차피 형 조커 분장하고 가야 되잖아. 잘 됐네, 뭐.
어, 그렇긴 하지. <laughs> 아니, 아니, 미친 새끼들아.
아, 이런 게 있더라고.
<laughs>
아니.
뭐야, 이거 화장실이 그,
포맨이야?
미친놈.
펑.
야, 게임 끝, 야, 게임 끝, 게임 끝, 게임 끝.
아.
이건 짤입니다.
박동기술, 박동기술.
이건 짤입니다.
아니, 뭔 짓을 한 거야, 대체 화장실에다가. 아, 일단은, 그러면, 자, 일단은, 일단 도기 빼고 나머지는 기회가 없어. 다음 기회 노리고.
그 사이 나 원래 계정이 있던 거 찾아야 되는데.
내가 하나씩 섞어볼게.
아무튼, 야, 여기 방 다 나가지 마. 나중에 또 쓸 거니까. 야, 방 이름 만들어야겠다, 여기.
그래서 이제 뭐 할 거임?
내가 하나씩 섞어볼게. 기다려봐.
잠깐만, 이름을 어떻게 바꾸지, 이거?
으이씨.
자, 일단, <laughs> 짤방 콘테스트. 야, 생각보다는 뭐,
<clears throat>
나쁘진 않았네요. 많이 빵 터지지도 않았고, 생각보단.
할 것도 없는데 대본 읽기 할래.
대본 읽기? 일단은 그러면, 잠깐만. 그러면 녹화 끊고.